네, 안녕하십니까. 모토다이렉트 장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권PD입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알려드릴 소식은 요즘에 가장 핫한 전기차 EV9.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게 이제 곧 출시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늦긴 했는데 늦으면 또 장점이 있어요.
맞습니다. 예. <laughs> 그죠?
여기저기서 정보들을 좀 많이 가져와서 네.
<laughs> 가장 최신이죠, 그 대신.
이 뭔 개소리야!
EV9 요번에 출시된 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네.
아, 왜 그랬냐면 저희가 부산에서 컨셉카를 봤잖아요.
예. 그죠? 네네네.
너무 똑같이 나온 거야.
그러니까 양산차가 컨셉트랑 비슷하게 나온 거는, 야, 네.
진짜 와, 이렇게 나올 수가 있나? 이때도 디자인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대로 나오면 진짜 사야겠다 했는데 와, 똑같이 나와버렸네요.
네네. 예, 예, 그렇죠. 네네. 네.
일단은 디자인 먼저 살펴볼게요.
예.
요게 저희가 이제 부산에서 봤던 요 컨셉카 요렇게 생겼거든요.
네.
근데 지금 똑같이 나왔습니다.
예. 네네.
데이라이트도 똑같고, 그 다음에 요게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이 전체적인 실루엣, 요 실루엣을 보면 전체적인 실루엣이 비슷해요.
예. 네.
이게 이제 측면에서 본 거고, 이게 이제 전면에서 본 거거든요.
네. 아, 멋있네.
예, 똑같잖아요, 그렇죠?
네. 예, 예, 예.
예, 이런 라이트라든지 이런 범퍼, 여기 부분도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맞습니다.
그래서 와, 진짜 잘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후면을 보시면 라이트가 좀 다른 차들하고 틀리게 좀 모양이 좀 냈죠?
네. 네.
기아가 멋을 좀 부렸는데, 사실 현대 같은 데에서 디자인하면 과하게 디자인하면서 좀 뭔가 밸런스가 맞지 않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네네네. 맞습니다. 예. 네. 네. 네네.
근데 기아 같은 경우에는 과감하게 하면서도 뭔가 밸런스가 잘 맞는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즘 기아,
다른 기아차랑도 약간 어떤 비슷한 이미지가 좀 있네요. 네.
예, 그래서 요즘 기아차 디자인 보면 완전히 미쳤다.
네. 아.
그 정도로 보여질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 보면은 또 생각나는 거 없어요?
볼보 XC60 뭐 90 뭐 이런 것들, 그죠?
볼보.
네.
볼보 요렇게 딱 보면은 비슷해요.
네.
비슷한데, 여기서 이제 선 하나 더 그은 거죠.
똑같네.
<laughs> 선 하나 더.
<laughs> 네, 그러네요.
근데 어쨌든 따라하는 것도 능력이에요.
네, 네. 아, 네.
아우, 따라해서 이렇게 디자인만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네.
실내는 벤츠 좀 따라하고 뭐 이렇게 해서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외부에서 하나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저희가 이제 모터쇼에서 봤을 때는 사이드 미러가 디지털 사이드 미러였어요.
예. 예.
근데 요게 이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로는 안 나오고, 여기 이제 무한질주님 저희가 이제 자료를 가져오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일반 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 예. 네네. 예, 예, 예. 아, 네네네. 아, 옵션으로 선택하거나 이런 것도 있는 건 아직까지 나온 건 없죠?
아직까지 뭐 그런 내용은 없는데 뭐 선택은 할 수도 있겠지만,
네네. 네. 써봤던 분들이 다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아닌 것 같고, 이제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실내는 이제 외관은 진짜 최첨단을 달리는 것 같아. 미래에서 온 차 같아요.
네네네.
근데 실내는 아직 그대로예요.
네. 아, 그래요?
예, 예전 차들 뭐 바로 그대로인데 대신에 이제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크게 앞에 전면에 펼쳐져 있는 거죠.
네네. 음. 예, 예.
여기 이제 클러스터, 그 다음에 여기 뭐 내비게이션이라든지 뭐 여기는 이제 컨트롤러, 이런 식으로 이제 세 분할로 나눠져서, 네, 세 분할로 나눠져서 들어가는 거고, 이 핸들도 뭐 그냥 지금 기존 차들, 기존의 양산차들하고 비슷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좀 고급스럽게 좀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음. 예, 예, 예. 아, 통합이 되겠네. 네. 예. 예. 그러네. 기존에, 예, 별 다른 게 없네요. 네. 음. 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컨셉트카 저번에 봤을 때랑 핸들은 정말 많이 틀려진 것 같아요.
그쵸.
그 핸들은 그때는 완전히 무슨 뭐라 그럴까 좀, 예, 미래차처럼 보였는데,
예. 뭐 미래차죠. 예. 지금 외관하고 실내가 그게 딱 맞는 건데, 외관은 지금 최첨단인데 미래인데, 실내는 아직 요번 지금 2020년대다.
그러니까, 네. 네네. 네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요것도 이제 그 클럽 EV9 카페에서 본 건데, 요게 이제 도어 트림 쪽이거든요.
예.
도어 쪽인데, 조금 고급스러움이 많이 떨어지죠.
예. 네, 예, 예.
예, 여기서 좀, 아직은 실내 고급스러움이 많이 떨어진다.
예, 예.
실내에 들어갔을 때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처음 봤는데, 아, 좀 다가오지는 좀 않네요. 네.
그쵸?
예.
외관은 정말 와 이런데 실내는 들어갔는데 뭔가 플라스틱이 많이 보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예. 도리어 구형, 예, 예, 예. 옛날에 EV6 처음에 탔을 때, 그때 시승차 탔을 때랑 별 다른 <laughs> 거는 그때 느낌 나는데.
그쵸, 그쵸, 그쵸. 차라리 아이오닉 5나 뭐 이런 것들이 좀 고급스러워 보이고, 예, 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자, 이제 차량 외부랑 내부를 이제 살펴봤고요.
네, 그럼 이건 실제로 그러면 정확하게는 언제 공개되나요?
저희가 이제
외부 내부가?
공개, 요거는 이제 3월 중순 정도에, 예, 3월 15일 날 이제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네. 3월 15일 정도? 네네. 네네네. 네.
하니까는 그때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4월 달, 3월 말에 3월 31일 이때 이제 서울의 모빌리티 쇼가 열리거든요.
네네네. 아.
그때 이제 실내외가 모두가 공개되고 이제 직접 탑승해 볼 수도 있고, 운전은 안 되고, 예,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케이. 탑승도 하고, 운전은 안 되고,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거 공개된 다음부터는 이제 이 사전 예약도 받겠네요.
그렇죠. 사전 예약하고 이제 한 5월 달 이후에 이제 출시가 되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네. 아, 네. 얼마 안 남았네요, 진짜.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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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이제 차량 크기는 전장은 5010이에요.
네. 네. 네.
전장은 5010이고 5m죠.
이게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5m가 살짝, 살짝 리틀, 5m 정도, 그 정도고, 네, 전폭도 이제 1980, 2m가 살짝 안 되는 거죠.
예전에 컨셉트가 살짝. 아, <laughs> 네. 네. 네.
그 다음에 전고가 1750, 그 다음에 휠베이스가 3100이에요.
네.
이게 감이 잘 안 잡히잖아요.
와, 그러면
그죠?
카니발보다도 넓네.
네, 카니발하고 비교를 해보면 카니발보다 작아요.
네.
전체적인 크기는.
겉에는 작은데.
10cm, 14cm 정도가 차이가 나죠.
네. 네.
14cm만 요 정도 차이 나는 거거든요.
네네.
상당히 크기가 많이 차이 나는데 전폭도 카니발보다 좀 좁아요.
네.
좀 좁고 이제 전고도 조금 낮고 한데 휠베이스, 요게 이제 실내 크기예요.
네. 음. 그거 실내는 넓어 보이네.
실내 크기는 더 큽니다.
그죠?
이게 전기차의 장점이에요.
아, 그쵸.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경쟁 차종이죠. 카니발은 또 이제 패밀리카잖아요.
그죠. 승합차죠, 또. 그리고 또.
예, 승합차가 요거는 이제 조금 뺀다고 하더라도 뭐 팰리세이드와 비교를 해보면 팰리세이드보다 이제 그 조금 더 커요.
예. 네. 예, 예. 음.
전체적인 크기가 조금 더 큰데 실내 크기가 무려 20cm가 차이 납니다.
전체적으로 다 크네. 네. 음.
20cm가 아니라 요 정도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럼 실내를 이제 굉장히 쾌적하게 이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음. 네네.
예, 그리고 그랜저 같은 경우에도 EV9보다 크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실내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죠.
음. 야, 그래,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이 그랜저가 EV9보다 크군요.
예. 네네네네.
아, 네.
그랜저 엄청 큽니다.
그러니까.
예.
어휴.
근데 실내를 좁게 뽑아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죠.
<laughs> 그러니까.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또 숫자로 표기해 놓으니까 딱 비교가 되네, 잘.
예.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네, 네.
차량 가격은 아직 확실하게 공개되진 않았어요.
음.
이게 이제 북미에서 텔루라이드를 이제 가지고 있는 고객님들한테 설문조사를 통해서 그 정보가 공개가 됐는데, 트림 1에서 이제 트림 5까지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네. 네네. 네.
예, 여기 있는데 이제 이게 가장 낮은 트림 56,000달러, 한 7,300만 원 정도.
음.
그래서 이제 스탠다드가 한 7,300만 원, 7천만 원대부터 시작을 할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일 상위 트림이 이제 73,000달러, 9,600만 원 정도?
아, 7천만 원대? 네.
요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그러면 이제 차량 가격에 따라서 이제 전기차 보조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럼 지금은 50%는 받겠네. 딱 보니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전기차 보조금은 요 정도 가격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50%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음. 네네.
예, 그래서 전기차를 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다.
음. 야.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용량.
아, 이거 고객님들이 중요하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 네, 네.
배터리 용량.
그게 결국은 주행거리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예, 배터리 용량을 보면 이제 스탠다드랑 이제 롱 레인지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예. 예.
이제 스탠다드는 뒤쪽에만 모터가 달려서 이제 후륜 베이스예요.
네네네. 예. 그죠. 후륜.
예, 후륜이고, 롱 레인지는 이제 사륜.
네네네. 음.
뒤쪽이랑 앞쪽에 이제 모터가 달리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합산 마력이 나오는데, 이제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배터리 용량이 76.1입니다.
음. 네. 그것도 작지는 않은데, 원래는. 그죠?
원래는 작진 않죠.
예.
근데 이제 차량 무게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 용량은 부족하고요.
차가 커서. 네, 차가 크니까. 그죠? 네네네. 그러니까. 네.
76.1이고, 그 다음에 롱 레인지는 99.9.
네.
거의 이제 100kW죠.
아.
100kW인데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용량이 76.1이라고 하더라도 주행거리는 한 300 중반 정도?
요즘에는 300대는 사람들이 별로 선호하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이거는 선택하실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죠, 뭐. 그죠? 요즘에는 다 스탠다드는 거의 선택 많이 안 하시잖아요.
예. 예, 롱 레인지 같은 거는 이제 100kW 정도 되는데, 요게 이제 원래는 기아 EV9이 원래 1회 충전해서 갈 수 있는 거리 목표가 540km였어요.
그죠? 예. 네네네. 예. 예. 아, 540km.
예.
네네네.
근데 그 정도는 힘들지 않을까. 아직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400 중후반대에서 500km 뭐 초반, 요 정도, 예, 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는 뭐 괜찮겠죠. 예, 예. 그 정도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도 76.1이면 아이오닉 5의 거의 롱 레인지 비슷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거의 77지 않아.
예, 70.4인가 그렇게 되는데, EV9 같은 경우 무게가 워낙에 많이 나가죠.
77, 77.4로 네네네. 네. 맞아요. 네.
무게가 거의 한 2,500, 600 정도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런다고
아이오닉 5는 2,000km예요. 2,000km가 살짝 넘어가는데, 아무래도 이제 무게 때문에 주행거리가 이렇게 짧게 나오는 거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이 그 EV9 용도가 패밀리카로 쓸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그쵸. 예. 음.
뭐 여행을 간다거나 캠핑을 한다거나 레저를 한다거나 뭐 차박을 한다거나 이런 용도인데, 스탠다드 제가 지금 타고 있잖아요.
그쵸. 예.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300km대. 솔직히 여행 가기에는 좀 무리예요.
음.
불안해.
네네네.
차박을 갔는데 거기 충전할 데가 어디 있어?
그러니까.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용도는 좀 힘들 것 같고, EV9 이용하실 분들은 그냥 무조건 롱 레인지로 가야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참고로 이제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뒤에 이제 160kW짜리 이제 모터가 달리기 때문에 약 220마력, 220마력 정도 되고, 그다음에 롱 레인지는 이제 후륜에 160kW, 전륜에 70kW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 320마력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참고로 EV9 GT가 EV9이 먼저 출시가 되고 한 3개월 정도 뒤에 이제 뭐 정확한 건 아직 안 나왔지만 이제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그게 한 400마력 정도?
네. 예, 예. 음. 네. 예. 음.
네, 400마력 정도인데 사실 EV6만 해도, EV6 GT만 해도 500마력이 넘어요.
400마력. 네. 네. 어이구, 그쵸.
네.
제로백, 제로백도 3초?
근데 EV9이 400마력이라고.
네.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요거를 스포츠카용으로 쓰진 않잖아요.
그쵸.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캠핑카 용도?
음.
towing 능력을 조금 더 높이는 그런 용도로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왜냐면 이게 이제 towing 능력이 나오는데, 견인차, 이제 견인을 끄는 능력을 나오는데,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서 가져온 거거든요.
네. 음. 네. 예, 예, 예.
지금 중간 trim, 제일 낮은 trim은 towing 능력이 없고, 중간 trim은 한 1.5톤 정도, 최상위는 2톤 정도.
음. 음. 음.
아직 전기차는 견인차로 무리인가요? 아직까지는 디젤 사륜이 답인가 봅니다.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예, 저도 이제 뭐 이런 부분은 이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 요 전기차로는 요런 그 towing 능력이 좀 부족해서 그 정도로는 좀 부족하지 않나.
네네. 음. 예, 예, 예.
그래서 GT가 나오면 그런 용도로 써야 되지 않을까.
예. 네네.
그런 그 캠핑카를 끌고 가거나 그런 분들은, 견인차로 이용하실 분들은 아마 GT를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자율주행.
네. 음. 아, 네네네.
사실 이게 가장 기대가 되거든요, 저는.
네네네.
자율주행 3가 이제 들어가는 거죠.
네.
HDP예요.
예, 예, 예.
HDP.
네.
H가 뭐죠?
하이웨이죠.
와우, D.
드라이빙이죠.
오, P.
파일럿이죠.
이야, 알아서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laughs> 아, 네네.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그 고속도로나 전용차로 같은 데서 이제 내가 이제 손을 놔도 자동으로 가는 거죠. 손을 놔도.
네.
못 놓겠죠?
솔직히 기대가 되긴 하는데 저는 못 놀 것 같긴 한데 기대가 아, 그래요?
네, 못 놓을 것 같아요? 저는 놓습니다. 네, 놓고 자동으로 가는데, 이거에 대한 이제 자료를,
그러면 논단 얘기는 지금 2.5랑 2에서는 잠깐 스티어링을 놓으면 한 뭐 15초 정도 있다가 그러면 이걸 잡으라 하잖아요.
그쵸. 소리가 나죠. 예.
이런 얘기 자체가 없겠네요.
안 하는 거죠.
어, 고속도로에서만.
고속도로에서는. 예, 고속도로에서. 이런 조그만 도로 같은 데서는 그거는 아직 안 되고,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시일이 많이 지나야 되고, 고속도로나 어떤 자동차 전용도로 그런 데서는 이제 손을 놔도 될 정도로 되는 거죠.
아, 네네네. 음, 네네. 음, 네.
근데 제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는 G90 같은 경우도 원래 22년 말이나 23년 올해 초에 나온다고 했었어요.
음, 네. 네. 올해요. 네, 올해. 어, 적용을 한다고?
네, 적용을 한다고 했었는데 아직 시속을 최고 속도를 60km에 맞춰놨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사실 고속도로에서 60km는 안 맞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현실성을 어느 정도 반영하기 위해서 지금 80km를 올려놓고 지금 테스트 중이라고 합니다.
네. 와, 그럼 올해도 자율주행 못 나오겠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한 5월 달 정도에나 이게 적용이 되지 않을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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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요거 나오는 출시일이랑 비슷하거든요. 80km 정도? 그러면 아직까지는 80km까지밖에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음. 네네네.
예.
음,
아직 저도 이제 정보를 이게 이제 들은 얘기다 보니까 아마 이제 그 HD 자율주행 3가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도 최고 속도는 이제 80km에 맞춰서 고속도로에서 이것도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그러니까요.
예.
음.
그래서 좀 현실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네네.
예.
근데 요런 자율주행 같은 그런 프로그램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 같던데.
자율주행 4까지 이게 업그레이드가 무상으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속도가 높아진다든가 하면은 자동으로 아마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이거는
음,
4월 초에 이제 모빌리티 쇼에서 이제 모든 게 다 공개가 될 거고요.
음, 네.
뭐 이제 사전 예약을 하고 나면 한 5월 달이나 6월 달부터 이렇게 출시가 되지 않을까.
근데 이 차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뭐, 이것도 대기 기간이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예.
예, 예, 네.
대기간이 어느 정도 있겠죠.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보통 한 1년 정도?
예, 6개월에서 1년 걸리니까.
그 정도 걸려야 되잖아요. 6개월 이상.
네네네. 예.
6개월 이상 보통 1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사실 이 전기차 치고 금액이 많이 비싸단 말이에요.
음, 예, 예, 예.
비싼 차들은 지금 많이 안 팔려요. 예, GV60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 G80 전기차 거의 판매가 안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예. 네네네.
지금 전기차 판매가 이루어지는 게 아이오닉 5, 뭐 EV6, 아이오닉 6 요 정도 선이거든요.
네. 예.
한 6천만 원, 7천만 원 요 정도.
네. 100% 받을 수 있는 차들만.
예, 5천만 원대 요런 차들 팔리고 있는데, 요게 이제 차량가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7천만 원대는 이용을 안 하실 거고, 거의 이제 8천만 원대 거기에서 이제 선택을 하실 거고, 거기 옵션을 넣다 보면 9천만 원 넘어갈 거거든요.
네. 음, 음, 예, 예, 예.
요즘 또 금리도 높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이게 좀 그게 좀 변수가 될 것 같아요. 판매가 많이 이뤄질까 이게 과연? 예.
자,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네요, 일단.
GV80 풀옵션으로 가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런 차 가격이 나오는 거죠.
아, 그러네요, 또.
예.
네, 그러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그게 조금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차 자체는 너무 좋은데 어쨌든 스탠다드는 좀 가기 힘들 것 같고 롱 레인지로 가서.
네네네. 네네. 네, 뭐 아직 가격이 확실히 정해진 게 아니니까 이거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이 가격 정도.
예. 네네. 네, 아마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그 EV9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저희가 또 좋은 소식이 나오는 대로 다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럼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